바울은 히브리서의 마지막 장인 13장에서 우리가 서로 형제이며 서로 사랑해야 하는 존재임을 말해줍니다. 우리들은 그 누구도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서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13장에서는 그 돌아보는 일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데요. 손님 대접하는 일, 갇힌 자들과 학대받는 자들을 방문하고 도와주는 일, 결혼을 귀하게 여기는 일, 탐심을 피하는 일, 교회 지도자들을 기억하고 순종하는 일, 그리고 편지를 기록한 자를 위해 기도하는 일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일들 중에 일요일 교과에서는 손님 대접에 주목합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손님 대접을 잊지 말라는 말의 의미는 깜빡 잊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모른 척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초기 기독교는 낯선 사람을 환대하는 문화 속에서 퍼져나갔습니다. 낯선 이를 환영하고 서로 간의 교제 가운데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손님을 의도적으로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대접할 대상은 교인들만이 아닙니다. 교인이 아닌 사람들을 대접하는 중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를 대접했다는 표현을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복음이 필요하고 교제가 필요한 이들을 대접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을 대접할 때는 단순한 말이나 기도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질적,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까지 의미했습니다. 즉, 실질적인 대접이 필요한 이들에게 제공하는 것이 바울이 말한 손님 대접입니다. 이런 대접을 통해 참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개념의 대접은 바울이 처음 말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사람을 생각하고 그들을 대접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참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를 보내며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런데 분명 그 중에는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을 알아야 하는 사람도 있고 실질적인 대접이 필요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신앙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래도 오늘만큼은 주변 사람들에게 눈을 돌리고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다가가며 실질적으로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대접을 해주는 그러한 하루를 보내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 준비해 놓으신 영혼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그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그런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